한화솔루션. 이건 뭐야 이거? 한화솔루션 이만 이천 원 십 퍼센트. 전문가님 고견 부탁드립니다. 뭐 고견이라고 할 것까지 있겠습니까? 자, 한화솔루션 한번 봅시다. 이만 이천 원에 매수를 하셨는데 이만 이천 원짜리 대가 요 자리대예요. 그죠? 나는 여기서 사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여기서 샀을까? 어찌됐든 고점 돌파 시도가 나오는 거 혹은 거래량이 증가되는 거 요 부분들을 보고 하는 건 맞아요. 괜찮은데 단기적으로는 고점이에요. 단기적으로는 조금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대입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단기적으로 봤다라고 하면 좀 챙겨줘야 되겠죠. 그죠? 좀 챙겨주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 조정받고 한 번 더 움직일 거예요. 나는 좀 여유 있게 볼 거야 라고 하게 되면 이만 팔천 원대까지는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러하니 지금은 좀 더 보유를 해보자. 단기적으로 왔다면 조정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비중 십 퍼센트잖아요. 기다렸다가 만약에 생각지 않게 조정이, 조정폭이 깊다라고 하면 나는 이거 확 더 사라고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중장기로 끌고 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뭐 중장기에 대한 목표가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어찌됐든 끌고 가서 일 차적으로는 이만 칠천, 팔천 원대 기본적으로 거기까지 움직일 수 있으니까 거기까지 가보고 만약에 밀린다 더 사라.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전문가님의 전략들 상담을 통해 받아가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일오칠칠에 칠사오일 번호로 전화 상담 창구 열려 있고요. 샵 공공팔이 번호로 문자 상담 창구도 열려 있습니다. 또 서울경제티비 유튜브 라이브 채널 채팅창을 통해서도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. 이 점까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. 시청자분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어떤 종목 상담받고 싶으세요?
한국가스공사요.
한국가스공사요. 매수가와 비중은요?
삼만 육천팔백 원에 백 퍼센트.
어, 삼만 육천팔백 원에 백 퍼센트 가지고 계신다고요. 바로 상담 받아봐야겠습니다. 어, 전문가님, 계속해서 에너지 관련 종목들 언급을 해주셨었잖아요. 지금 이분께서도 수익 중이신데 백 퍼센트 비중이라고 해요. 어떤 전략 더 할 수 있나요?
음, 최근에 매수하셨나요 혹시?
네네네.
매수하신 이유가 있으세요?
어, 그 value up도 좀 저평가도 되는 것도 있고요. 제가 알래스카 그 것도 생각도 해보고 외인 기관 수급도 있고, 예, 예, 예.
아, 알래스카 엘엔지? 근데 백 퍼센트를 샀어요?
네네.
자신감이 대단하시네요. 안 빠질 거라 생각하나 보죠?
아니요, 저기 뭐, 한 사만 천 원 정도까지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거기까지 올라올 수 있을지, 있을지가 궁금해서요.
네. 아니, 좀 말이, 말씀하시는 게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저평가라 해서 매수하셨다고 했죠?
네네네네.
그죠?
네네.
그럼 사만 원 정도 되면 이게 적정 value인가요?
일 차, 일, 일, 일 차 목표가가요.
네?
일 차 목표가가요.
네. 어머니는 일단 단기적으로 보신 거네요, 결론은.
그 정도 생각. 네네네, 단기적으로 봤어요.
그죠?
예, 예.
단기적으로 보신 거는 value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요.
네.
단기는 무조건 차트예요.
네.
자,
아, 네네네.
뭐 단기적으로 보셨다고 하니까 중장기적인 부분들은 말씀을 안 드릴 거고, 우선 백 퍼센트 뭐 좋은 종목을 잘 사신 건 맞는데 한꺼번에 사신 게 조금 부담스러워요.
네. 네. 네.
나중에, 나중에라도 이게 분할 매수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습관이 되셔야 되는데, 어찌됐든 어, 사만 천 원짜리 대를 일 차 목표가로 보고 있다라는 거는 요 부분들은 다 차트 보는 사람들은 다 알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.
네. 네네. 네네네.
요 자리 때는 충분히 올 수가 있어요.
네.
충분히 오고도 남을 거예요. 더 움직일 거예요. 그러니까 요 정도 움직이게 되면 뭐 생각하셨던 것처럼 절반 정도, 그러니까 뭐 매도를 하시는데 다 하지는 마시고 어, 백 퍼센트니까 한 팔십 퍼센트 혹은 칠십 퍼센트?
아, 예. 네네네. 네네. 네네네네. 아, 예. 예, 예, 예.
그 정도만 매도하시고요.
네.
요거는 좀 투자 관점으로 좀 나머지는 투자 관점으로 좀 보세요.
네네네.
아마 생각지 못한 이익이 날 겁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성공 투자하시고요. <laughs> 네.
네네네.